경기도 가평의 산정호수를 끼고 동쪽으로 있는 명성산을 다녀온 영상인데 어렵지 않은 개괄지 능선 산길이라서 왼편에 보이는 산정호수를 끼고 사방을 조망하면서 다녀온 산행 영상입니다.
여기 자인사 입구에서부터 산행이 시작됩니다. 앞에 보이는 건 자인사. 입구에는 이렇게 납골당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명성산 입구에는 자인사 있습니다. 여기는 자인사 경내에 와 있습니다. 뒤로 보이는 게 이제 명성산. 자인사에서 한 100보쯤에 나타난 암봉. 왼쪽으로도 또 암봉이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암봉이에요. 안내판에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암봉이에요. 자유산악회원 40명 정도가 암봉과 암봉 사이로 오르고 500보 지점이에요. 암봉과 암봉 사이 600보 지점입니다. 670보 지점입니다. 730보 지점 양쪽 암릉 계곡으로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750보 지점인데 폭포 왼쪽으로 폭포 자죽 있는 물이 없고 계속 아직은 오르고 있습니다. 814보 지점인데 자인사에서부터 여기까지 쉬는 데 없이 계속 20도 내지 30도의 바위 길이에요. 계곡 895보 지점에서 바라본 산정호수. 1014보 지점인데 1100보 정도면 능선이 오를 것 같습니다. 1030보 지점에 한 20, 30도 경사 바위 돌길을 계속해서 자인사에서부터 올라옵니다. 1064보 계곡 안부에 와 있습니다. 이제 능선 아무래도 북쪽으로 지금 그 계곡 고갯길에서부터
왼편으로
한 3분 명성산 오른 우리 계곡에서 우측으로는 우리가 올라가는 남쪽 산이에요. 요 왼쪽 끝 나무 있는데 여기가 고갯길입니다. 남쪽으로 보이는 데입니다. 이 밑에가 산정호수, 바른쪽 밑으로가 산정호수. 1200보 지점입니다. 예, 여기 우리가 올라가는 길이에요. 한가운데 올라갈 길이고 고개에서 이곳까지 한 20도 경사고 여기서부터 이제 능선이에요. 1300보 지점부터 육산 등산로고 여기는 지금 1480보 지점에서 산정호수 북쪽에 있는 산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왼쪽 좌측 끝으로 쭉 내려가면 이제 산정호수예요. 바른쪽으로는 갈대밭이 있고 왼쪽으로는 산정호수 쪽입니다. 여기는 계속 육산이에요. 육산 능선을 따라서 지금 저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1735보 지점입니다. 능선 거의 가까이 온 것 같은데 1796보 저 앞에 보이는 게 아마 삼각봉인 것 같은데 삼각봉.
삼각봉에 다 온 것 같습니다. 2013보 지점에서 우리가 올라온 길을 뒤돌아봅니다. 바로 쪽 위에 그 뒤에 있는 능선 그리 넘어왔어요. 여기서 남쪽으로, 서남쪽으로는 지금 산정호수가 보이고 있군요. 산정호수입니다. 삼각봉은 아직 더 가야 되네, 정상. 1100보 지점에서 삼각봉 쪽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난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는 길인데 저쪽에 호수가 또 하나 있네. 2200보 지점에서 산정호수 북쪽으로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삼각봉으로 향해서 가고 있는 즉 삼각봉 능선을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 삼각봉 가까이 와 있습니다. 삼각봉이 앞에 보이네. 삼각봉이 있는 그 능선이에요. 저기 방향 삼각봉 바로 밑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연출이 있어야 이게 지금 산정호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앞으로 바라보는 게 지금 바로 쪽 끝이 보이는 거 삼각봉. 삼각봉? 난 조그만 종이표차리 하나 있네. 삼각봉이 정상이 아니고 지금 저 앞으로 보이는 저 앞에 나타난 3233보 지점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3490보 지점, 3520보 지점, 3550보 지점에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한번 보고 있어요. 중앙에 지금 사람이 내려가죠? 예? 우리가 올라온 길이에요, 지금 저쪽에. 저 위쪽 중가운데 거기서 아까 사진 찍어 올라갈 길입니다, 정상으로. 3770보 지점죠. 올라갈 길이에요, 지금 우리가. 예, 정상. 우리가 지금 올라온 길입니다. 이 능선으로 해서. 예, 바위 위, 바위 위로 해서. 물론 이 밑으로 올라오는 길도 있습니다. 지금 이 정상줄기인데, 예. 아, 여기 지금 일행 몇 명이 지금 여기 정상에 지금 올라가 있구먼. 이 지금 올라가는 길이고.
저기 다음 봉우리가 이제 정상이에요. 저쪽 왼쪽으로 보이는 저기. 4365 지점에서 본 정상 4420보 지점에서 우리가 온 길을, 이 능선을 따라서 온 길을 지금 보고 있어요. 우리가 올라온 길이 4580보 지점. 그 왼쪽 헬리콥터장에 와 있습니다. 명성산 123m 정상입니다. 여기는 궁예가 왕건한테 나라를 내주고서 원통해서 울었다고 해서 명성산, 그게 포천군의 주장이고, 경기도청에서는 신라 말의 그 마의태자가 금강산을 가다가 여기서 쉬면서 통곡을 할 때 같이 산이 울었다고 해서 명성산이라고 한답니다. 박아주던가. 정상에 있는 안내판이에요.
저기 얼굴 사진 찍으실 분들이요. 여기.
정상에서부터 우리가 올라온 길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 능선 계속 저길 따라서 올라왔어요. 이번은 하산길에 암릉에서 왼쪽 계곡으로 내렸습니다. 5360보 지점인데 여기 산안고개 약물계곡 뭐 이랬는데 2.1km 남았나 봐요. 한번 내려가는 길이에요. 2.1km 내려가 하산길 5700보 지점인데 여기서부터 그 조그마한 계곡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식수가 있군요. 이 계곡에는 하산길 계속 다래나무예요. 뭐 다래나무로 아주 그런 데는 아주 돌길이라 걷는데 참 조심해야 돼요. 6416보 지점 하산길에 내려오다 보니까 바위 위에 흐르는 이 계곡으로 흐르는 폭포는 아니고 물이 꽤 좀 맑은 물이 있습니다. 역시 계곡이 흐르는 맑은 물이에요. 폭포 있는 쪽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폭포를 따라서 내려가는 길이에요. 자, 내려오세요!
나를 찍어갈게.
자, 여기 지금 바위 바짝 붙어서 길이 있고, 자, 앞으로는 지금 폭포가 있어요.
아이고, 좋다, 진짜.
왼쪽으로는 굉장히 큰 바위가 있고, 여기 이렇게 폭포가 이렇게 돼 있어요. 7640보 지점인데 폭포 바로 밑에 있는 우측에 그 바위예요. 하산길입니다. 그 옆에는 또 뾰족한 바위, 이 밑에 폭포가 있어요. 저기 바위 우측이 끝으로 여기 폭포가 지금 있습니다. 산안고개 가까이 왔습니다. 네. 아주 계곡수가 맑고 풍부하고서 산안고개에서 접어들면 바로 바른쪽으로 있는 길가에 있는 바위, 산안고개 쪽에서 바라보는 명성산입니다. 지금 우리가 왼쪽 가는 길 1, 2 내려왔는데 거기 폭포가 있었어요.
서 있는 데서 그 고개에서 북쪽으로 있는 암봉이에요. 이어서 산정호수 쪽으로 보겠습니다. 명성산 줄기인데 지금 그 저쪽으로 이 끝자락 있는 데가 산정호수예요. 여기서는 보이질 않는 거예요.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저 끝자락 있는 데쯤이 사란 고개에서 본 명성산 하산길 또는 입구가 됩니다.